안녕하세요. 미세스 워크리아나의 서른아홉 번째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벌써 서른아홉 번째네요. 날씨가 너무 덥죠. 아, 그래서 이제 영상 촬영을 오후에, 어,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 향들이 제가 퇴근하면 나는 그런 향들, 풍란의 계절 <laughs> 향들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나서 향에 취해서 촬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 스무 가지 정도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 주로, 어, 비올라세아가 요즘 한창이고, 그리고 이제 파피오가 음, 지난번에 일본에 전시회 갔을 때 너무 예뻐서 이제 조금씩 이제 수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파피오도 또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품종들하고 또 보-, 보신 품종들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어, 하나씩 소개시켜 드려 볼 테니까요. 어, 잘 봐주세요. 어, 그러면 일 번부터 소개를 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일 번은 비올라세아, 음, 세미알바 플라메아 이카바루라는 아이인데요. 어, 요 아이는, 어, 가운데는 이제 핑크색 티포로 되어 있고 가장자리가 이렇게 화이트로 이렇게 라인이 들린 것, 띠를 두른 것처럼 이렇게 이쁘게 또 개화를 하는 품종인데요. 어, 보시면은 요 잎이 다른 아이들보다 작아요. 이렇게 보면은 개화주거든요. 요, 요런 작은 사이즈에서 단정하게도 생겼지만 작은 사이즈에서 코, 꽃이 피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 세미알바 플라메아 이카바루. 이쁘죠? 잎이 이뻐가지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비올라세아 티포 폴데. 요건 사진이 <laughs> 급하게 하느라고 사진이 없어졌어요.
사진이 티포 폴데솔하고, 폴데솔은 좀 되게 예쁜, 어, 티포의 또 개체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세룰레아 케이에스라는 선별 개체인 것 같아요. 그 세룰레아하고 티포하고의 크로싱인데 너무 기대되는 개체 중에 하나예요. 이거 이 번, 이 번 폴데솔하고 세룰레아 케이에스 요 품종이 음, 좀 기대되는, 제가 비올라세아 중에서 제일 기대되는 품종이고 꽃이 어떻게 필지 너무너무 기대되는 품종입니다. 빨리 보고 싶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알바. 알바는, 어, 여러분들 깨끗하죠? 모든 이제 여름이니까 너무 시원한데 얘네들이 지금 싹 시즌에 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수입이 <laughs> 들어온 지 한 달 되었으니까 이제 내년을 기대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 개화주고요. 어, 내년에 기대하시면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네 번째는 세룰레아. 세룰레아도 엄청 오래하고 되게 고급지잖아요. 좀 고급지게 색, 색감도 그렇고, 어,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어, 요 큰 사이즈 하나하고 지금 오른쪽에 봉우리 진 거, 이거 두 개체를 판매할 거예요. 그래서 큰 사이즈하고 오른쪽 두 가지를 판매할 개체고, 색, 색상이 너무 예뻐요. 전 세룰레아가 너무 좋은데, 아, 이제 요거 말고 이제 더 예쁜 게 한 개체가 또 나올 거예요. 코로넷이라는 이제 복숭아색, 그거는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 두 가지 셀룰레아 두 개 판매 개체고요. 그 다음은 플라메아. 플라메아가 몇 번째예요? 오 번이죠. 오 번 플라메아는 두 가지인데요. 어, 요, 요 개체는 그냥 이렇게 전체로 분촉 안 하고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분촉을 안 했어요. 앞에 거는 플라메아, 어, 페탈이 진한 핑크색, 그리고 뒤에 거는 에스트리아타라고 페탈이 이제 플라메아 모양으로 되어 있고, 립은, 어, 뒤에 에스트리아타가 더 조금 진한 핑크색, 자주색 빛나는 립, 요 립, 그리고 앞에 게 조금 이제 흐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번, 이게 오 번이죠? 이제 육 번은 미니가, 어, 요것도 일본에서 수입한 건데, 어, 미니가 폈어요. 미니가 <laughs> 조그맣게 귀여워가지고 요것도 티포 그렇게 있고, 또 이 칠 번 어, 셀룰레아, 비올라세아는 이제 요렇게 많죠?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되고, 어, 칠 번은 메리츠보 메구 키리츠보 <laughs> 한, 한 글자씩 땄어요. 메리츠보, 키리츠보 메구. 이거는 아라우리하고 예, 실생종인데, 어, 이쁘게 또 지금 개화를 하고 있고, 너무 좀 까다로운 개체기는 해요. 얘가 좀 이렇게 붉은 잎도 잘 안 자라는데 이쁘게 또 크고 있네요. 그리고 옆으로 이동하실게요. 팔 번, 팔 번은 트리아네 알베센스 마라카스. 보시기만 해도 잎부터가 엄청 웅장하지 않아요? 저 새 신화가 좀 다칠 것 같아요. 저거 이제 잘 서 있으라고 묶어줬는데 이제 풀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엄청, 음, 보기에도 알베센스 스타일인데 웅장해요. 잎도 웅장하고 꽃도 웅장하고 또 색감도 너무 알베센스가 그 립에 살짝, 어, 또 핑크빛이 딱 터치가 되어 있는 것이 너무 이쁘고 귀한 개체 트리아네 알베센스, 알베센스 마라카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빌리어 아말리에, 아, 부작. 요거는 제가 미니 부작이었을 때 토분했을 때 많이 판매되었던 건데 요거를 부작을 해봤더니 이렇게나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년에는 꽃이 필 것 같아요. 이제 탄력 너무 잘 받았어요. 뿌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건강하게 잘 자고 있는, 잘 자라고 있는, 잘 자라고 있는, 더위를 먹었나? <laughs> 제가 말이 막 딴 말이 나와요. 어, 잘 자라고 있는 데오란다하고 지노모스 세미알바예요. 요거체는 이렇게 세 개, 어, 이, 있습니다. 세미알바인데 너무 깨끗하고 또 이쁘더라고요. 꽃을 진짜 봤는데. 그리고 십 번은, 음, 요거는 노빌리오하고, 어, 아말리에하고의 크로스예요. 그래서 사진이 세 개 있잖아요. 이 세 개체가 나온 거예요. 이 사진이 이제 거기 요거는 대만에서 온, 어, 개체인데요. 이렇게 꽃이 세 가지를 피웠다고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온 개체고, 어, 상태도 되게 좋고 벌브수도 네 벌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 벌브 이상, 세 벌브가 되는 것은 벌브가 아주 동글동글하게 좀 더 잘 자랐고, 네 벌브가 되는 것은 이제 여기에 적응하면서 동글동글해질 것 같습니다. 어, 노빌리오의 최상의 아이와 또 이 대만에서 육종을 할 때는 최고의 개체들을 브라질이나 일본에서 상 받은 개체들을 데려다가 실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와도, 어, 이제 많으니까 싼 거지 꽃이 나쁜 거는 아니더라고요. 엄청 이쁘게 나온 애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래도 브라질이나 일본에서 온 거보다는, 어, 저렴하기 때문에 개화주예요. 내년에 꽃이 필 아이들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로 나오는데 각각 다 이쁘게 나왔어요. 요것도 어, 한 번씩 키워보시면, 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아, 십일 번. <laughs> 십일 번. 아, 여기 또 아, 아, 안 하고 또 왔네. <laughs> 십일 번은 와네리예요. 와네리는 잎이 이쁘잖아요. 잎이 동글동글하고, 그리고 꽃도 특이한 개체들이 많이 나오는 품종이라서 저는 와네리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요. 아, 요거는 세미알바. 음, 와네리 세미알바, 어, 줄, 줄레가라하고 지인이라는 아이의 크로싱인데, 어, 둘 다, 어, 여러 가지 정보를 더 찾아서 알려드리고 싶은데 정보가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엄청 큰 개체의 꽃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어, 둘 다 화형, 하나는 화형, 하나는 립의 그 부분을 두 가지를 크로스해서 이쁜 개체를 기대하면서, 어, 배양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도 개화주입니다. 내년에, 어, 개화할 것 같은 사이즈. 세미알바, 와네리 세미알바. 그리고, 어, 십이 번 요 개체는 정말, 어, 파-, 판매를 할까 말까 계속 고민이 되게 했던, 왜냐면 너무 이쁜 꽃이 나올 것 같은 그 각각의 아이들이 너무 유명한 아이들이라, 어, 보시면 아, 아, 알베센스하고 아메시아나라는 두 가지의 비슷한 품종 같지만, 아, 왼쪽에는 아메시아나, 오른쪽은 알베센스, 그 두 가지에서 색감이 이제 핑크빛이 왼쪽에 아메시아나가 들어가 있는데 그, 그 색감하고 이제 오른쪽에, 어, 그 화형하고, 어, 그거를 기대하면서 만들었는데 저도 기대돼요. 그래서 너무 예쁜, 어, 꽃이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서 더 키워서 꽃을 보고서 그때 분촉을 해서 판매를 할까 생각하다가 그래도 딱 단품으로 하나만 <laughs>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이 아이 둘 다, 어, 상을 받았던 아이예요. 그래서 요것도 귀한 개체, 선착순이니까 뭐 빠르게 <laughs> 저기 주문하시는 분이 또 좋은 꽃을 보시겠네요. 음, 그리고, 어, 중간쯤에 이제 십일 번까지 했, 십이 번까지 했고, 어, 십삼 번은 이제 또 여러분들에게 또 착하게, 어, 또 선물, 선물은 또 너무 또 가격이 또 저게 하니까, 어, 아주 착한 가격으로 또 하나씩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코너예요. 요거는 가스켈리아나 세미알바. 가스켈리아나는 립이 정말 예쁘고요. 립 안에 그 삼 단 색깔, 핑크, 노랑, 그 다음에, 어, 더 안에 좀 야-, 연한 이렇게 사, 세 가지 색깔이 이렇게 뚜렷하게 되어 있고 꽃이 또 너무 예쁘고 이 화형도 괜찮은 이런 품종이에요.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저렴하게 네 개만 아, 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가세미알바 가스켈리아나입니다. 그리고 십오 번, 십사 번 하나씩 자꾸 밀리고 있죠. 어, 십사 번은 볼케이노인데, 어, 엄청 큰 개체 두 개. 저기, 저기 빨간 표시 보이죠? 빨간 name tag. <laughs> 빨간 name tag은 비매인데, 어, 너무 더, 더 크게 키워보고 싶었는데 이제 저희는 또 농장이니까 조금 더 큰 걸 더 이렇게 또 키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엄청 큰 특, 어, 렐리아 카틀레아 볼케이노 엄청 큰 대주입니다. 너무 이쁘죠? 갈-, 꽃도 엄청 오래 가요. 이 아이들은. 어, 십사 번 볼케이노. 아, 그러면 이제 십오 번부터는 이제 또 파피오, 파피오 여러분들께 또 파피오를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파피오는, 음, 십오 번 이 아이는 뭐냐면요. 파피오 찰스 월시라는 아이의 실생종인데요. 찰스 월시 라는 실생종인데 요거는, 어, 일본의 요 거래처 사장님이 직접 배양해서 요 개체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잎은 되게 조그만한 사이즈인데, 어, 꽃은 저렇게 또, 어, 둥그렇고 핑크색으로 찰스 월시가 옛날에 예전에, 어, 이 아이가 잠시만요. 사진 뒤를 잠깐만. 어, 인도 원종이, 인도에서 온 요 아이는 원종이, 원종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는 잎은 이렇게 가늘고, 어, 작지만 꽃은 또 핑크빛으로 된 또 요런 아이를 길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육 번. 어, 십육 번은 파피오, 어, 메모리아 에린 린스만. 네, 메모리아 길어요. 메모리아 에린 린스만. 자세히 사진 한번 비춰주시고 사진을 제가 잠깐 뽑아야 돼요. 왜냐하면 뒤에다가 이 아이의 정보를 조금 써놨거든요. <laughs> 이 아이는, 음, 지금은 사진에 보시면 이게 크림색이잖아요. 크림색인데 세 가지 색상이 있어요. 노란색, 크림색, 노란색, 분홍색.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또 안에 좀 약간 스트라이프 무늬가 약간씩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얘는 키가, 어, 커요.
어, 꽃대가 요, 요 잎은 요 정도고, 어, 꽃대가 길고 꽃도 구 센티미터나 정, 구 센티미터 정도 된대요. 엄청 큰 대륜이, 대륜으로 피는 그런 개체예요. 요 아이는, 어, 델라나티하고 푸미스 델라이트라는 아이의 크로싱 개체인데요. 어, 엄청, 어, 이쁘대요. 저는, 저는 핀 것을 못 보고 <laughs> 사진으로만 받았는데, 어, 이 아이는 되게 꽃도 크고 키도 크고 꽃대도 크고, 어, 또 색감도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올 수 있어서, 어, 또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서 재미있는 그런 개체의 파피오 메모리아 에린 린스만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번. 십칠 번은 필리핀엔스 album. 요거는 필리핀엔시스 우리는 많이 들어봤는데 요거는 필리핀엔스, 그냥 필리핀엔스라고 부르네요. 필리, 필리핀엔스 album이라고 하는데 alba 비슷하죠. 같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요 필리핀엔스 alba도 엄청 귀한 아이인데요. 요것도, 어, 요 저기 찰스 월시 실생에서 만든 분이 같이 만들었다고 해요. 이건 피-, 필리핀에스, 필리핀 들어갔죠. 필리핀의 원, 원산지인 것 같습니다. 필리핀. 네, 요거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색감을 요런 색으로, 어, 만들어서 되게 귀한 개체 많지 않아요. 딱 두 개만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팔 번. 십팔 번은 로나라는 애예요. 로나. 로나는, 어, 벨라, 색감이 좀 벨라트룸 비슷하고, 그 다음 페리에눔, 페리에눔 두 가지의 크로싱인데 각각의 특징을 잘 살려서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꽃이. 어, 꽃대도 한번 잘랐던 개화주예요. 이 정도 사이즈가. 그리고 파피오 마지막 단품으로 하나 있는 거, 벌-, 꽃 벌브가 세 개네요. 벌-, 촉수가 세 개, 촉수가 세 개 있는, 어, 파피오, 음, 고데프로이에, 고데프로이에라는, 어, 개체입니다. 요것도 잠시만요. 뒤에 뭘, 아, 뭐가 많이 적혀 있어요. 고데프로이에 와인은, 어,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의 고유 난초이고, 어, 저기 잎은 저렇게 작지만 엄청 큰, 어, 꽃을 자랑하는 이 아이도 거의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크림색에서 연한 녹색으로 이렇게 피는 그 개체의, 어, 품종입니다. 요렇게 고데프로이에.
이렇게 됐고, 어, 파피오는 여기까지 끝났고요. 파피오를 잘 키우시는 분들은 엄청 잘 키우시는데, 어, 또 잘 죽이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인데 예전에 잘 몰랐을 때는, 어, 잘 죽였어요. 얘네들은 습도를 좋아하고 지생식물이기 때문에, 어, 방그늘, 그늘, 어, 뭐 이렇게 차광을 이렇게 씌워놓고 그런 그늘에서 잘 자라고 물을 말리면 죽습니다. 그리고 물을 신경 써서 자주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바크, 돌, 그 다음에 숯 이런 것들, 그런 것들로 이제 식재를 삼고 있기 때문에 잘 말라요. 그래서 여름 같을 때는 매일매일 저희는 주, 주고 있어요. 살살살살 뿌려서 이렇게 물 관리 잘 하시고, 아, 그리고 되게 중요한 정보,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분갈이를 해주셔야 된대요. 요 파피오들은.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막 이렇게 분, 분갈이를 이렇게 봐서, 어, 식재가 분이 작거나 이랬을 때는데 무조건 일 년에 한 번씩 분갈이 해주시고 물 잘 주시고 통풍 잘 해주시면 잘 자라는 그런 개체의 파피오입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스무 번째로는, 어, 저녁에 영상을 찍다 보니 향이 지금 풍란의 계절이라, 어, 해질 때부터 아침까지 향이 나는 이 풍란의 향을 많이 맡을 수 있는데 너무 좋아서 머리가 아팠던 게, 어, 다 싹 깨끗하게 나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앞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당진홍이 이제 피고 지고 해서 또 당진홍이 또 새로운 당진홍이 이렇게 피고 있고, 그 옆에는 요거는 이십 번은 풍란 부귀난 개체라서, 어, 하나씩 사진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더보기란에 가격을, 어, 이름이랑 이렇게 적어 드릴게요. 천재, 천재 너무 귀엽죠. 천재도 너무 좋아하는 개체인데, 어, 이게 녹화로 피는 개체도 있더라고요. 천재가. 근데 이렇게 또 귀요미 천재들이 또 촉수도 여러 촉이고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해왕안. 해왕안은 저 잎 하나에 일 년이래요. 여-, 얘네 나이가. 그래서 십몇 년? 십이 년, 십이 년 정도 된 요런 해왕안, 아주 오랫동안 저희의 농장에서 함께한 이 해왕안입니다. 너무 멋있지 않아요? 뿌리도 멋있고 애들이 그렇게 막 키가 큰 것도 아니면서, 어, 다, 또 단엽이라 그러나요? 이렇게 짧은 것들 그렇게 피고 있고, 그 다음에 아, 준하복륜, 준하복륜 요 무늬 또 보시면서 좋아하시는 준하복륜 또 이렇게 꽃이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열두 촉 되는 준하복륜.
그리고 뒤에 녹보? 녹보는 너무 이쁘죠. 단엽. 그리고 꽃도 가, 근처만 가도 그냥 향이 너무 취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향이. 이럴 때 여러분들도 이 향기를 다 물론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향기를 좀 맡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나복륜 있고 참성, 참성 요 아이도 뭐 뿌리가 그냥 <laughs> 엄청 오래된 나이를 또 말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주천왕, 주천왕, 주천왕은 꽃대가 보랏빛이잖아요. 요, 그 다른 꽃에 비해서 꽃이 가녀리고 좀 하늘하늘하다고 할까? 근데 향은 또 다른 거에 못지않게 그렇게 피고 있습니다. 어, 주천왕까지 아, 풍란의 향기를 다 전해드리고 싶지만 못 전해드려서 좀 아쉽고요. 어, 우리 오랜 시간 동안 <laughs> 했네요. 오늘 스물 가지, 스무 가지 어, 하나씩 하나씩 또 하나씩 <laughs> 하나씩 저의 단골 멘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보시고 어, 또 이쁜 꽃 키워보시고 싶으신 거 또 구매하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모두 소개시켜 드렸네요. 그럼 다음 시간 만날 뵐 때까지 어, 더위 조심하시고 더위 많이 드시지 마시고 시원한 그늘에서 시원하게 계시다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미세스 워크리아나였습니다.